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이번에 기독교 윤리학을 강의하게 된 김미성 교수입니다. 예, 우리 같이 기도로 함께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저들에게 이렇게 귀한 시간을 주셔서 기독교 윤리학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고 고민하고 연구하게 계심을 감사합니다. 아, 하나를 들으면은 열 개를 깨닫는 지혜와 명철을 우리 모든 학생들에게 허락하여 주셨고, 주님의 주신 그 귀한 말씀들을 가지고 삶에 실천하면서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과 소금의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제가 스크린을 같이 공유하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독교 윤리의 첫 강의 시간으로서 특별히 기독교 윤리의 이 정의, 기독교 윤리가 무엇인가, 또 그리고 일반 윤리와 우리 기독교 윤리의 차이가 무엇인가라는 이런 내용들 좀 다루고요. 십계명이 무엇인가, 십계명이 무엇인고, 특별히 열 계명 중에서 제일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을 먼저 가지고 이 기독교 윤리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윤리의 정의를 생각할 때 우리가 먼저 도덕과 윤리의 이런 차이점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도덕, 그런 도덕은 전통적이고 지배적인 관습으로 이어져 있고, 윤리는 그러한 관습들에 대한 반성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도덕은 전통적이고 지배적인 관습으로 이루어져 있고, 윤리는 그, 그, 그런 관습에 대한 반성, 반성이다. 사람들이 이런 저런 행동을 하는데 그 행동을, 어, 행동을 도덕이라 한다면 그거에 대해서 그것이 정당한 것인가, 옳은 것인가, 틀린 것인가라고 어, 이, 어, 정의를 내리는 것이 윤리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제이 나우마라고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졌죠. 제콤, 어, 어, 제이 다우마라는 분이 캄펜 신학교에서 윤리학을 가리키는 교수님인데, 이분의 그 책의, 책 중에서 개혁주의 윤리학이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이 내용, 내용을 보면은 기독교의 윤리학, 윤리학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기독교 윤리학은 성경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관점의 조명을 통해서 도덕적 행위를 반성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어, 우리의, 우리, 우리들의 행동, 우리 사람들의 행동을, 도덕적인 행동을 반성하는 것이다. 어, 도덕은 인간의 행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책을 보면 도덕은 인간의 행위다, 또 도덕은 규범이다, 또 도덕은 선과 악의 측면에서 조명하는 행위다, 어, 또 도덕은 적절한 동기의 행위다라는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어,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행위 쪽에 이, 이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도덕은 인간의 행위다. 어, 그리고 또 윤리학은 우리가 책임질 행동에 대한 반성의 관점을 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행한 그런 행동에 대해서 앞전에 얘기했듯이 어, 그것을 어, 이 살펴보는, 네, 이것이 옳은 것인지 그런 거, 그렇, 그렇던 것인지, 이게 선인지 악인지, 이것이 남들에게 유익을 주는 것인지 아닌지, 덕이 되는 것인지 아닌 것인지, 이런 모든 것들을 어, 관찰하고 또 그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는, 예, 그런 것이 윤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그 또 정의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 엠 어, 거스타프슨이라는 어, 예일대학 어, 신학 교수입니다. 이분은 또 시카고에서도 어, 교수를 하셨는데 그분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이루어왔던 인간 중심의 오류를 극복하려는 것이다. 윤리가 그렇다는 것이죠. 예? 인간 중심의 오류를 극복하려는 것이다. 그러므로 인간을 하나님 관계 속에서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어, 해석하고자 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과 자연과, 예, 그냥 인간들끼리만의 그런 관계가 아니라 좀 오버롤, 예, 오버롤 하나님과 모든 자연과의 그런 관계 속에서도 이것을 어, 해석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행동 근거는 인간이 아니라 신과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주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 우리만 우리만의 행동에서 윤리를 정의하고 뭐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어, 하나님과의 관계, 신과의 관계, 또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윤리를 어, 윤리의 정의를 내려야 된다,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주의 목적은 결코 편협한 인간의 구원이 아니다. 그것은 신의 영광의 찬양이며 모든 피조물의 공생이다. 하나님이 우주를 왜 창조하셨냐, 지구를 왜 창조하셨냐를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하는 것이죠. 인간의 구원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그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핵심적인 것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인간들을 구원하셔서 어 그냥 인간 구원으로만 끝나라는 거냐? 그게 아니라 것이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멋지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그 아름답고 멋진 이 세상을